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곰팅이에요. 제가 오늘 레고 미니 찾아봤는데 제가 상어를 노리고 있는데 상어. 근데 뭐가 나오는지 궁금하네요. 근데 미리 뜯어보긴 했는데 아직 안은 안 봤는데 뭐가 나올까요? 한번 하나, 둘, 셋 먹어봅니다. 설마 로보트가 나왔네요. 로보트가 나왔고요. 사이보그죠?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일단 갑옷이 멋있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심장 박동 그런 거 있잖아요. 심장 박동 그런 거 같기도 하고 탁 얼굴이 검정색이고요. 이렇게 프린팅 보여드릴게요. 아직 방송 찍고 있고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뒤에는 투페이스도 아니고 그냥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멋있게 불빛 같은 게 나는 모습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거를 이렇게 껴주고 조금 다리가 헐렁헐렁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아, 너무 만져졌나? 설마? 그래갖고 그런가? 여러분들 이거 랜덤 미니박스에 만져보면 감이 오잖아요. 근데 너무 만지면 이게 이 다리가 헐렁헐렁해지는 것 같네요. 일단 삼형제는 나중에 보여드렸고 제가 하는 거 일단은 벗기고
W.
종에
초비님 없는데요.
닥쳐요.
네.
이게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뭐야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거는 그거죠? 레고 닌자고 그거 이게 안에 얼음 같은 게 조금씩 있는 것 같은데 뭔진 모르겠습니다.
투구는 왜 안 썼다?
여기 마지막 하이라이트 투구를 써보겠습니다. 아! 이렇게 쓰면 엄청 짱짱 멋있는 사이보그가 완성됩니다. 딱 이렇게 생겼고요.
이렇게 생겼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지. <laughs> 이렇게 옮겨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만화 그 게임 센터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고, 돼 있고, 돼 있고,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돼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있고, 여기 제가 지금 있는 게 요거 한 개 있고, 요것도 있고, 그리고 또 요것도 두 개 중복됐고, 요거 있고요. 요거 있습니다.
방송!
됐어요. 끝.